세종대왕이 왕자의 태를 묻은 생명의 땅. 가야산, 낙동강의 풍요로운 삶. 명품 참외가 연그는 희망의 고장.
우리 삶이 여행이라면 날마다 행복한 성주로의 여행을 떠나봅니다. 선사시대부터 비옥한 땅이 생명을 품고 기나긴 역사 속에 충절을 지키며 풍요로운 삶을 일궈온 곳. 성주는 새로운 미래 앞에서 화합과 소통의 군정을 꽃피워갑니다.
군민 모두가 행복을 누리며 잘 사는 도시. 전국 어디로든 통하는 길 위에서 성주의 꿈을 만납니다. 첨단 참외 산업의 미래와 더불어 경쟁력 있는 성주 농산물들이 농업 조수입 일조 원, 부자 성주의 꿈을 만들어갑니다. 기업은 기업의 상황에 맞춰 돕고 시장은 시장의 여건에 맞게 지원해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일자리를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성주군의 노력은 멈추지 않습니다.
삶을 바꾸는 변화의 바람. 관광 자원을 활성화하고 마을마다 제각각의 개성과 이야기를 갖는 곳. 여기서 먹고, 자고, 쓰고, 노는 즐거움 속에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성주가 시작됩니다.
여행 중에 만난 성주 사람들의 밝은 얼굴, 구김살 없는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이웃과 지역사회를 촘촘히 엮은 나눔과 배려의 복지 서비스. 다음 세대를 키우는 교육과 저출생 고령화를 대비하는 지원. 안전한 도시 인프라 확충으로 오만 성주 군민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할 때까지 세심한 군정을 펼쳐갑니다.
구불구불 옛 담장 따라 육백 년 전으로 타임머신을 탑니다. 세종대왕이 사랑하는 왕자들의 태를 묻은 천하의 길지 성주는 생명 존중의 문화로 계승해 참외 향기 가득한 봄, 오백 년 왕버들이 수호하는 성밖숲에서 다채로운 축제로 되살아납니다. 고고한 유교사원의 정취와 사계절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가야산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맑고 깨끗한 계곡과 자연은 일상을 떠나 휴식을 찾는 이들에게 언제나 너른 품을 내어줍니다.
우리 삶이 여행이라면 성주에서의 시간들을 행복으로 기억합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풍요로움, 생명의 기쁨과 감동이 살아있는 곳. 모든 순간이 행복한 성주로 여행을 떠나보세요.